안녕하세요. 엔무드입니다. 이 드라마를 보고 있자면 마치 응답하라 1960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우리네 부모님 이야기 같기도 하면서 또 어쩌면 나의 유년 시절처럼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절로 애순이의 일대기에 함께 공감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드라마 속 소품과 추억을 고스란히 재현해 놓는 장면들로 인해 개인적인 옛 추억에 빠지게 해주는데요. 벌써 마지막 4막만을 남겨놓고 있다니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아마 마지막 장은 가장이 된 은명이의 모습, 금명이의 새로운 사랑과 결혼 이야기, 그리고 애순과 관식의 인생 황혼기가 펼쳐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은명이 이야기 잠깐 해보자면 뒤통수 치는 역할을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와, 애순이가 어릴 때부터 부자를 그렇게나 싫어했잖아요. 부극장, 부계장, 부자를 그렇게나 싫어했는데 하필 부며느리라뇨. 너무 재밌는 거 아닌가요? 안 그래도 해녀 삼총사 이모들이 애순이한테 너는 왜 금명이한테는 우쭈쭈 해주면서 은명이는 못 잡아먹어 안달이냐? 라고 잔소리를 할 때만 해도 솔직히 좀 공감이 갔거든요. 맞잖아요. 첫째랍시고 뭔가 더 대접해주는 느낌이 있어서 은명이가 불쌍하긴 했더랬죠. 그런데 말입니다. 부를 그렇게나 싫어했던 애순이한테 부씨와 사돈을 맺게 해준 것이 바로 은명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애순이가 은명이를 쥐잡듯 잡은 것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도 은명이가 회피하지 않고 혼전 임신에 대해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은 역시나 관식이의 책임감을 쏙 빼닮긴 했더라고요. 다음화 초반에 은명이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뭔가 웃음을 주는 해피엔딩으로 13화가 마무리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금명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3막에서는 금명이가 영범이랑 결국 결혼하지 못하게 되며 쓰디쓴 이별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애순이도 상처를 받고 가슴 아픈 일들을 겪었죠. 원래 비온 뒤에 땅이 더 굳는 법이잖아요. 한번 가슴 아픈 일을 경험한 금명이는 더욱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새로운 사랑을 만나서 새 출발할 거라고 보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금명이의 새로운 사랑은 충섭입니다. 충섭은 무명 화가지만 자기만의 그림을 그렸죠. 극장 사장한테 잔소리를 들어가면서도 자기 스타일을 고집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애마 부인 영화 포스터에 말만 그려놓을 줄 누가 알았겠냐고요.
제가 사장이었어도 화를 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뭔가 자기 주관을 가지고 꿋꿋하게 직진하는 모습이 누군가를 떠오르게 했죠. 그게 누구냐? 바로 양관식. 1막에서 가장 스펙타클한 명장면을 꼽자면 관식이가 배에서 뛰어내려 바다를 가르며 애순이에게 헤엄쳐오는 그 장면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3막 마지막 장면에서 버스에 탄 금명이를 발견한 충섭이가 군복을 입고 미친 듯이 달려오는 장면이 너무나 닮아 있더라고요. 게다가 애순 엄마랑 충섭 엄마도 닮은 구석이 있습니다. 애순이가 썼던 백일장 시를 자랑스러워하면서 액자에 소중하게 보관했던 전광래 여사처럼 아들의 그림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서 극장 앞을 서성이는 충섭 엄마의 모습이 닮아 있었습니다. 저는 인쇄소를 하면서 아들 뒷바라지 하는 모습마저 악착같이 전복을 따러 바다에 들어갔던 애순 엄마 모습이랑 묘하게 닮았다고 느꼈거든요. 어쨌거나 마치 충섭과 금명이가 운명처럼 만난 인연이라는 것을 여러 가지 이유로 설명이 가능한 상황이죠. 게다가 지금 금명이가 서울대 학생이잖아요. 간혹 서울대 학생이 왜 저렇게 극장 알바까지 해가면서 고생을 하는 거냐고 의아해하는 댓글이 있던데, 저 당시에는 국가에서 과외 금지령을 내려서 지방에서 상경한 서울대 학생들은 대부분 저렇게 학비와 생활비를 벌기 위해 고군분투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아직 충섭이 어느 대학 학생인지는 자세히 나오진 않았지만 전에 하숙집 딸 입에서 임용고시 이야기가 나왔던 걸로 추측해 본다면 아마 서울대학교 미술교육과 학생이거나 그게 아니면 서울 소재 대학에 다니는 미술교육과 사범대 학생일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게다가 충섭 엄마가 인쇄소를 운영하는 것으로 보면 충섭 엄마는 굉장히 생활력이 강한 듯 보이죠. 옛날 어른들 중에 자기는 안 쓰고 안 입으면서도 아들 학비나 결혼자금 마련하려고 통장에 돈을 수천만 원 넣어두고는 자기는 쪽방에서 사시는 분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아마 충섭 엄마도 그런 케이스가 아닐까 한데요. 인쇄소가 되게 허름해 보여서 그렇지 저 시절만 하더라도 웬만한 원서들은 다 인쇄소에서 사서 공부했거든요. 게다가 서울대 앞에 위치한 인쇄소입니다. 지금은 모르겠지만 저 때만 하더라도 서울에서 가장 학생 수 많은 대학이 서울대였잖아요. 못해도 아파트 한 채 정도 살 돈은 모아두셨을 것 같습니다.
뭐 그게 아니더라도 충섭과 금명이 결혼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긴 하죠. 무엇보다도 영범이네랑은 180도 다른 분위기입니다. 영범 엄마가 금명이 무시하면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키던 거랑은 완전 다르죠. 충섭 엄마는 iu가 무거운 거 못 들게 하면서 그런 건 남자 시키라고 하는 장면에서는 시어머니로서 클래스가 다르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영범이네만큼은 아니더라도 충섭이랑 금명이가 서울의 단칸방에서라도 등 따시게 출발할 정도는 지원받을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물론 더 부자일 수도 있겠다는 떡밥이 몇 개 더 있긴 했거든요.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예체능은 주로 부잣집에서 시켰습니다. 학원 안 다니고 학교 미술부에서만 그림 그려가지고 대학 들어가는 건 거의 하늘의 별 따기였죠. 무용을 하든 음악을 하든 미술을 하든 피아노를 치든 돈이 많이 들어갔던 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충섭이가 피카소라고 불릴 정도로 재능이 뛰어나긴 합니다만 어쨌든 금명이가 너무 없는 집에 어렵게 시집가는 것은 아닐 것 같아요. 물론 찢어지게 가난하다고 하더라도 충섭이 정도의 인성과 충섭 엄마 정도의 인품이면 뭔들 안 되겠습니까? 게다가 금명이가 관식과 애순의 딸이잖아요. 어릴 때부터 인생을 피보다 진하게 살아온 엄마 아빠의 등을 보고 자랐는데 그 어떤 환경에서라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결혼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보면 볼수록 관식과 충섭이 데칼코마니 마냥 닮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Enjoy Movie Drama.